안녕하세요. 안전한 투자로 편안한 노후 준비 중경투 TV입니다.
네, 12월 20일 수요일입니다. 비트코인 48,800달러 플러스 3.9%, 이더리움 4,032달러 플러스 3.1%, 솔라나 0.8%, 리플 플러스 5.9%, 에이다, 루나, 아발란체, 폴리곤 상승세 좋습니다. 우리가 기다리던 비트코인, 이더리움 반등이 나왔고요. 며칠 동안 오미크론 공포로 투심이 많이 가라앉았었는데 점차 회복되어가는 모습이고요. 이번 반등에서 보면 비트코인, 이더리움 플러스 3%인데 반해서 솔라나는 플러스 0.8%로 비트코인, 이더리움보다 시총 작아도 상승률이 훨씬 더 적습니다. 솔라나로 들어갈 자금이 12월 25일 airdrop 있는 리플이나 루나, 폴리곤으로 집중되고 있다 볼 수가 있고요. 40일 넘게 코인 시장이 하락하고 거래량 급감하면서 개인 투자자들은 코인 대량 매도했고 재진입 주춤하고 있죠. 오르는 코인들 보면 미국인들 좋아하는 성장성 높은 코인들 위주로 반등이 빠르게 오는 거고요. 특히 폴리곤은 지난 폴리곤 가격 하락 심하게 했을 때 2,300원 아래에서 매수하셔라고 커뮤니티로 공지를 드렸었는데 요즘 같은 하락장에서 중경투 믿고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폴리곤이 이더리움하고 마찬가지로 오픈시에서 NFT 거래 가능하게 되면서 폴리곤으로 거래되는 NFT 작품들 거래량이 최근에 급증하고 있고요. NFT 거래는 코인 안에 또 다른 코인 투자라 볼 수가 있습니다. 코인 가격이 중요한 게 아니라 NFT 가격이 상승하는 거에서 최근 같은 코인 가격 하락이나 또 폴리곤 가격 추가로 상승하면서 더 큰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최근 같은 NFT 메타에서는 폴리곤이 오를 수밖에 없는 코인이다 볼 수 있습니다. 또 그런데 이렇게 이야기한다고 지금 들어가는 것은 리스크 있죠. 중경투 가족들처럼 평단 낮으시면 홀딩 하시는 정도 추천드리고 최근같이 급등할 때는 절대적으로 시장을 관망을 하셔야 됩니다. 저점에서 매수를 기본으로 하셔야 되고요. 비트코인은 바이든 대통령 대국민 연설하고 미국 나이키, 마이크론 반도체 주식 분기 실적 발표되면서 빠르게 반등이 났습니다. 비트코인이 최근 하락장 이후 첫 번째로 반등이 빠르게 왔는데 여기서 완전한 반등, 거대 상승장이라고 보기는 어렵고요. 비트코인이 무엇보다 53,000달러까지 도달을 해줘야지 추가적인 비트코인 내년 1월에 6만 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지 결정이 됩니다. 특히 이번 주 크리스마스 전후가 코인 가격 내년에 어떻게 코인이 진행될지 코인의 운명을 가르는 날이 될 듯 하고요. 시장에 이미 거시경제 공포는 어느 정도 선반영되어 있고 미국 주식시장도 크리스마스에는 열리지 않기 때문에 미국 시간으로 금토일 3일이나 미국장이 휴장이죠. 미국 증시 휴장에 거시경제 리스크가 없으면 코인 시장은 자연스럽게 반등이 나올 수가 있고요. 지난 주말에 비트코인, 이더리움도 현재 가격 유지를 했었습니다. 그러고 월요일에 급락을 했었죠. 12월 24일 크리스마스 전에 미국 증시가 어떻게 또 끝나느냐에 따라서 크리스마스 3일간의 연휴 동안 비트코인 다시 53,000달러 돌파를 재시도할 가능성 존재합니다. 전체적인 코인 비중을 줄일 수 있는 가장 좋은 기회가 될 듯 하고요. 내년부터는 빠르게 유럽 인플레이션율 발표부터 1월 12일 미국 인플레이션율 발표, 1월 27일 연준의 금리 인상 결정, 이 같은 시장의 공포가 여전히 많기 때문에 코인 비중을 확실히 줄여가지고 현금 보유하시는 것이 중요할 듯 하고요. 이더리움도 플러스 3% 4,000달러 강력한 저항선에 재도달을 했습니다. 이더리움은 4,000달러 부근 매물대가 가장 많이 분포하고 있기 때문에 빠르게 4,000달러 돌파하기는 쉽지 않고요. 4,000달러에서 횡보를 며칠간 꾸준히 해주면 고점에 물린 투자자들 어느 정도 비중을 조절하고 물량이 해소가 되면서 추가적인 반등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더리움, 업비트, 원화마켓에서는 490만원대 가격을 형성하는데 12월 초 이더리움 가격이 김프가 5%, 6%였기 때문에 이더리움 4,000불에도 500만원까지 가격이 상승을 했었죠. 하지만 최근에는 약해진 김프로 인해서 이더리움 가격이 상승을 해도 원화마켓에서는 이전 같은 가격을 형성해 주지 못한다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해외 거래소를 적극 추천드린 거고, 최근에 환율도 오르기 때문에 국내 거래소보다는 해외 거래소가 어느 정도 메리트가 있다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김프가 점점 약해졌다는 것은 전반적인 알트코인들 약세장으로 돌아섰다는 거고요. 코인 투자하는 사람들 다수가 현금화를 이미 했고 시장을 좀 더 지켜보면서 재진입하겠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리고 폴리곤, 이더리움 약간 반등이 왔는데 이럴 때는 코인 현금 비중 오른쪽 상단에 조금씩 익절을 해 두셔야 되고요. 현금 비중 10% 늘렸고 코인 비중 10% 줄였습니다. 하지만 전량 매도를 하는 것이 아니라 이더리움 4,000달러 그 이상 오를 수도 있고 폴리곤도 좀 더 오를 수 있기 때문에 전부 다 팔아서 현금화하는 게 아니라 최근같이 오를 때마다 야금야금 매도하면서 현금 비중을 늘리면 되는 거고요. 크리스마스 랠리하고 1월에 2 trillion 바이든 사회복지 부양책 남아있기 때문에 전량 매도해가지고 다시 반등이 오면 많이 아쉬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 주식은 바이든 대통령 대국민 연설과 함께 반등 진하게 들어왔고요. 최근 같은 장에서는 미국 증시를 가장 유심히 보셔야 되는데 코인은 거시경제 안정기에는 개별 코인 호재하고 고래들의 움직임이 핵심이고요. 하지만 최근같이 거시경제 리스크로 인해서 코인 가격 하락이 크게 했을 때는 미국 주식이 어떻게 흘러가는지가 중요합니다. 미국 주식이 어떻게 움직이냐가 코인 가격에 절대적으로 영향을 미칩니다. 바이든 대통령 미국 연설에서 오미크론 변종 바이러스에 대한 lock-up이나 경제 제재는 이야기하지 않았고요. 백신 부스터샷을 맞으면 오미크론 극복 가능하다고 바이든 대통령 이야기했고, 트럼프 전 대통령도 부스터샷 맞았다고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연방정부에서 코로나 확진자 치료와 대응을 위해서 적극적으로 자금을 투입한다고 했고요. 또 조맨친 바이든 대통령의 2 trillion 사회복지 부양책 반대를 한 민주당 상원 의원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기자들이 질문을 했는데, 바이든 대통령은 2 trillion 사회복지 부양책은 미국 중산층을 위한 정책이고 결코 조맨친 의원이 반대해서는 안 되는 법안이다. 강력하게 경고하는 메시지를 시장에 전달을 했고요. 바이든 대통령 연설 생방송을 보면서 무슨 일이 있어도 2 trillion 사회복지 부양책은 통과시키겠다는 의지가 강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 연설과 동시에 미국 증시 전체 주식은 초록불 진하게 들어오고 화이자, 모더나 제약주는 빨간불 주춤했고요. 또 코인 시장하고 기술주가 좋은 것은 1월 미국 빅테크주 실적 시즌이 다가온다는 거죠. 12월 22일 나이키하고 마이크론 반도체주 분기 실적이 발표가 되었는데 두 기업들 모두 어닝 서프라이즈 나오고 나이키는 플러스 6%, 마이크론은 플러스 10% 상승을 했습니다. 구글 옆에 MU 시총 상대적으로 작은 기업이 마이크론 반도체 회사이고요. 비록 오미크론 BBB 법안 미통과는 시장에 부정적으로 존재는 하지만 1월에 나올 수 있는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테슬라 하나같이 실적 좋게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나이키, 마이크론 어닝 서프라이즈로 인해서 높은 기대감이 시장에 형성이 되는 듯 합니다. 당연히 실적도 잘 나오고 추가적으로 주가도 오를 가능성 존재하고요. 오미크론 공포로 나스닥 많이 하락을 했다가 반등을 왔고 석유 가격이 플러스 3.8%, 미국이 락다운 안 한다고 바이든 대통령 직접 이야기를 하니까 석유 가격 재반등 오는 겁니다. 석유 가격이 반등이 와야지 경제가 잘 돌아간다, 회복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지표이고요. 미국 내 투심은 12월 20일 짐 크레머 CNBC 인터뷰에서 알 수 있듯이 미국 내 투자자들 투심도 점차 돌아오고 있다 볼 수 있습니다. 짐 크레머는 크리스마스 랠리가 곧 시작되고 오미크론 변종 바이러스는 주가 하락에 제한적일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특히 크리스마스 직전 최근과 같이 많이 하락을 했을 때 미국 주식을 사서 크리스마스 랠리 시작되는 12월 25일 다음 날부터는 주가는 항상 올랐다고 트윗을 했습니다. 크리스마스 랠리 돌아오는 투심 회복되는 구간에 비중을 잘 조절해 둬야 되겠죠. 장기로 들고 간 코인만 홀딩을 하시고 비중 큰 코인들은 일부 매도해서 현금으로 천천히 바꿔 두셔야 됩니다. 코인을 현금화해야 되는 또 다른 이유, 비트코인 고래들 또 엄청나게 매도량을 늘렸습니다. 코인 투자 비율 ratio가 0.67배로 0.6 돌파는 여기 긴 그래프에서 알 수가 있습니다. 고래들이 비트코인 46,000달러 오미크론 공포하고 조맨친 바이든 부양책 거부로 인해서 하락이 왔을 때 매도량을 급격히 늘렸고요. 고래들이 매도하고 비트코인 48,000달러 반등이 나왔지만 고래들이 추가로 매수한 것이 아니라 개인들이 매수한 겁니다. 그러면 비트코인 고래들이 매도를 했다고 해서 코인시장 반드시 하락 오는 것은 아니지만 1월 6일부터 프랑스, 독일 인플레이션율 발표되고 코인시장 추가로 하방 압력을 받게 되면 저점에서 고래들 물량을 받쳐주지 않기 때문에 추가로 하락폭이 커질 수가 있는 거고요. 5월에도 중국발 리스크로 비트코인 3만 달러까지 급나오고 고래들 허겁지겁 팔면서 결국에는 28,000달러까지 하락을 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좀 더 디테일한 투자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커뮤니티로도 자료가 공유되니까 멤버십 가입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